스포티지 차량 셀링크 주행 충전기 설치 후 테스트합니다. 차종은 스포티지 신형이고요. 이십이 년형 스포티지. 자, 시동이 걸린 상태이고요. 지금 네, 앞에서 휴즈 걸어서 연결해 드렸고, 음, 휴즈 블럭은 앞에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이백 암페어고요. 어, 배터리 용량 이백 암페어, 알터 용량은 백삼십입니다. 그래서 최대 용량을 삼십 암페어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충전기의 위치는 의자, 운전석 의자 하단 부분에 이렇게 네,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자리가 딱 나온 것처럼 잡혀 있죠. 의자가 슬림형이라서 의자를 왔다 갔다 움직이시는데 예, 문제가 없도록 부착 설치가 가능합니다. 예, 의자 하단부에 본체 설치해 드렸고요. 뒤쪽에 파워 뱅크가 있고, 파워 뱅크 지금 현재 충전량은 이십구 점 아까 이 암페어인데 이십구 암페어 충전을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시동을 꺼서 충전이 멈추는 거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시동을 일단 끄시고, 시동이 꺼졌으면 충전기는 이쪽에 있고요. 시동이 꺼진 상태면 네, 이제 파란색 불이 저 뒤에 있는 파란색 불이 꺼지게 되면, 아니, 빨간색 불이 꺼지게 되면 충전이 멈추게 되죠. 충전이 지금 현재 멈춘 상태에서는 영 암페어가 나오죠. 예. 그래서 이제 깜빡이지 않고 플러스로 체크되고 마이너스로 체크되는 제 적산 게이지로 <laughs> 이게 바뀌어져 있네요. 파워탭을 별도로 연결하기 위해서 충전기와 파워탭 선을 같이 쓸 수 있도록 단자를 만들어 드렸고, 엑스티 구십 단자입니다. 그래서 원하시면 그냥 이쪽에서 빼셔가지고 예, 뺐다 꽂았다 커넥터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듀얼 커넥터로 만들어 드렸고, 배선은 십 게이지 사 미터 원하시는 곳에서 쓰실 수가 있겠죠. 시가잭 백팔십짜리로 세 개, 오 점 오팔 디씨 잭도 있고, 이쪽에 보시면 네, 유에스비도 충전을 하실 수 있도록 퀵차지 유에스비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휴즈도 별도로 만들어져서 안전성을 최대로 확보해 드렸고, 스위치 용량은 이거는 이제 불 들어오는 스위치들은 대부분 삼 암페어 대밖에 안 나와요. 높아도 뭐 오 암페어, 십 암페어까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해서 용량을 흘리게 되면 스위치 접점이 손상이 되게 되고요. 열이 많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결론은 나중에는 정상적으로 작동을 안 되거나 망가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스위치에 의한 이제 소비 전류를 제한을 하지 않고 이거는 내부의 전자소자를 통해서 최대로 삼십 암페어까지 쓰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도록 만들어져 있고요. 그냥 스위치는 신호 역할만 해주게 됩니다. 스위치 별도로 끄시면 꺼지고 켜지고, 파워탭은 셀링크 파워탭 사용하셨고 충전기도 셀링크의 주행 충전기 설치하셨습니다. 배터리는 구입해서 가지고 오셨었고요. 이 상태로 설치, 주행 충전기 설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